안녕하세요, 고돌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신 매물입니다. 팔십구 레벨 팔 전설 변신, 삼 전설 인형, 축 칠 악세를 네 개를 보유하고 있는 기본 베이스가 좋은 캐릭터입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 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마법 방어 투구, 칠 축복받은 아누비스의 사이드고요. 힘 일, 무기명중 일, 바람 속성 데미지 일이고요. 속성작은 불속성 데미지 팔, 속성 치명타 사 퍼센트입니다. 오 축복받은 에스카로스의 갑옷, 오 에스카로스의 부츠, 육 강철각반, 칠 축복받은 마법망토, 삼 축복받은 체력의 가더, 오 축복받은 돌장갑, 축복받은 테베 오시리스의 벨트, 축복받은 빛나는 고대 목걸이, 오 축복받은 슬레이브의 반지 쌍을 착용하고 있고요. 축복 옵션은 강화가 잘 되어 있어서 근거리 명중과 근거리 데미지가 일씩 추가로 붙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금의 팔찌를 착용하고 있고요. 이어서 액세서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휘관의 휘장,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칠 축복받은 검은빛 귀걸이, 칠 축복받은 붉은빛 귀걸이, 육 축복받은 용사 반지, 오 축복받은 방어 반지, 사 축복받은 용사의 팔찌, 삼 성장의 룬, 오 축복받은 힘의 룬, 칠 축복받은 회복의 인장, 칠 축복받은 수호의 인장, 사 활용의 수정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이템창 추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예코인이 백사십만 개, 변신 제작 코인 삼십사만 개, 마법인형 제작 코인 십삼만 개, 기사단의 증표 팔만 개가 있고요. 보호증서도 삼십구 장으로 많이 있습니다. 수호석 다섯 개, 축복받은 테베오시리스의 사이드 칠짜리가 각인으로 있고요. 조합용으로 구사우라비 장검, 오 빛나는 흑묘의 티셔츠, 오 에스카로스의 투구도 있고요. 또 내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냥꾼의 휘장, 오 지룡의 수정도 있고요. 지식의 룬까지 추가 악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템들을 가지고 있고요. 진주와 정강, 오만의 탑, 이동 주문서들, 거대이 저젤도 있고요. 엘릭서 열두 개, 공축 두 개, 영웅의 증표 여덟 개, 언데드 마족의 결정체도 두 개, 그다와 던전 시간 충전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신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변신카드는 여덟 장입니다. 드래곤 슬레이어와 나이트 슬레이셔, 일 세대 드루가 댄 변신이 각성의 이십 레벨이 되어 있고요. 나이트 슬레이셔가 중복을 한 장 추가로 가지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카드는 오십팔 장, 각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장. 희귀 변신 카드는 육 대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백십오 장, 라반과 플레임텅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고급과 일반 변신 카드는 풀입니다. 이어서 마법 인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인형이 세 장입니다. 데스나이트와 군터 인형이 각성에 이십 레벨이 되어 있고요. 영웅 인형은 스물여섯 장, 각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장. 희귀 인형은 스물세 장입니다. 현재 바다아피, 만보토끼, 호랑이, 금빛 엔디아스, 크리스마스 요정, 혼돈의 리빙아머, 질서의 댄싱 소드를 제외하고 있고요. 고급과 일반은 풀입니다. 그리고 현재 영웅 중복으로 세 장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만 더 실패하면 전설 인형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아이템 컬렉션입니다. 힘 육, 근거리 데미지 십오, 근거리 명중 이십이, 물리방어력 마이너스 십오, 에이치피 이천구백팔십오가 되어 있고요. 또 천천히 내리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미지 reduction 오, 스턴 적중 십일 퍼센트, 스턴 내성 사 퍼센트, 공포 내성 육 퍼센트. 아이템 등록률은 사십육 퍼센트, 완성률은 사십 퍼센트로 아이템 컬렉션 작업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킬카드입니다. 일반 스킬카드는 스물네 장이고요. 데스리퍼, 헬사이드, 사이드 마스터리, 고스트 웨폰이 삼 레벨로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카드는 여덟 장 풀이고요. 파이널 데스가 일 레벨로 강화가 되어 있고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이 이 레벨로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전설 스킬카드는 여섯 장이고요. 데스스턴이 중복으로 한 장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수호성입니다. 조수호성이 밑에 크리티컬 패닉까지 작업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작업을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스물한 칸, 아툰 수호성 열세 칸, 질리언 수호성은 선 내성을 남겨놓고 아홉 칸까지 작업이 되어 있고요. 크리스터 일곱 칸, 이실로테는 위쪽으로 작업이 잘 가져 있습니다. 열세 칸. 이어서 문양입니다. 에바의 문양 십일에 일곱 시, 하그료의 문양 십칠에 열 시, 마프로의 문양 십이에 일곱 시하고 한 칸 더 갔고요.
사이하의 문양 십일 회 일곱 시, 그랑카인의 문양 십이 회 여덟 시, 아이나사드의 문양 십일 회 여섯 시로 문양 같은 경우도 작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엘릭서입니다. 일반 엘릭서는 서른일곱 개, 굉장히 높고요. 능력치 엘릭서는 육백십사 포인트입니다. 근거리 데미지 플러스 십이, 물리방어력 마이너스 십이, 근거리 명중 플러스 십이, 스턴 적중 플러스 십 퍼센트, 스턴 내성 플러스 십 퍼센트, 데미지 reduction 플러스 칠, 근거리 회피력 무시 플러스 오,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플러스 칠, 근거리 데미지 감소 플러스 육 퍼센트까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숙련도는 사이드로 네 칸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짜리 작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기는 준남작 오 단계입니다. 현재 본주님의 캐릭터 검기와 불기, 용사반지, 방어반지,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로 상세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이백십육, 근거리 명중 이백오십오, 분리방어력 마이너스 이백이십팔 방이 나오고 있고요. 데미지 reduction 오십구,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사십이, 피브이이 데미지 reduction 십팔, 스턴 적중 오십오 퍼센트, 스턴 내성 오십육 퍼센트, 공포 내성 십일 퍼센트, 콜드 내성 삼십칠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스턴 내성 같은 경우는 현재 내성이 붙은 아이템을 하나도 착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성 아이템과 데몬 인형을 착용해도 백이 넘는 캐릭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본주님께서 희망하시는 캐릭터 판매 금액은 현재 비각인 아이템을 전 서버 최저가로 계산했을 때 삼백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각인 아이템 삼백만 원과 캐릭터 구백오십만 원을 합쳐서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캐릭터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아이템만 골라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또한 지금 이만 팔천 다이아가 있는데요. 본주님께서 다이아도 삼만 다이아로 만들어서 다이아가 필요하면 추가로 같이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본주님의 캐릭터 전설 변신 카드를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컬렉션의 좋은 변신, 전투의 좋은 변신을 모두 보유하고 있고 풀 각성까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전설 인형까지 일 티어 인형들의 풀 각성까지 되어 있고요. 전설 변신 카드를 한 장 중복으로 갖고 있어서 구십 레벨을 달성하면 신화 변신 합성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전설 스킬도 한 장을 중복으로 갖고 있어서 명예 코인을 모아 신화 스킬 합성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엘릭서와 문양과 같은 기본 베이스 작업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축칠 악세를 네 개나 보유하고 있어 리세에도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판매 캐릭터와 컨텐츠 문의는 영상 아래 댓글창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